안녕하세요. 예, 예. 이번 시간에는 남자의 고환이 왜 두 개일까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성분들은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남자들은 시, 시주머니라고 이야기하죠. 고환이 두 개입니다. 구슬 같은 게 두 개가 있죠. 이게 왜 두 개일까? 앞부분에 눈이 두 개, 콧구멍이 두 개, 귀가 두 개, 좌뇌와 우뇌 다 같은 의미인데 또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낭이 상한 자나 신을 베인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좀 올려볼래요? 에, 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십 대가 여호와의 총회에 못 들어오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못 들어온다. 암몬 사람, 모압 사람 다 소돔이 뿌리죠. 아버지를 통해서 어, 태어난 저, 족속들이죠. 보면은. 그리고 사생자, 이런 사람들이 다 여호와의 총회에 못 들어옵니다. 여호와의 총회 뭡니까? 교회죠. 어, 하나님 총회, 총회에 못 들어온다면 뭡니까? 이게 뭡니까? 장애인을 차별한다. 이게 아니고 씨가 없는 것은 못 들어오는 것. 이방인 씨가 없는 것이죠. 씨가 없는 것. 고환이 상한 자가, 신낭이 상한 자, 고, 고환이 상한 거거든요. 남자의 고환이 상한 자, 음경이 잘린 자, 신을 베인 자가 남자의 음경이, 남자의 생식기가 잘려버린 자 못 들어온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씨가 없는 것은 못 들어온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창세기에 보시면, 보면 하나님께서 씨 가진 열매를 먹게 했는 거죠. 그 씨 가진 열매가 바로 만나를 가리키는 거죠. 전부 다 그런 개념이 있는 겁니다. 보면은. 예, 예, 저, 괜찮아요. 예, 예. 그, 그렇게 하기 때문에, 예, 잠깐만요. 예, 예, 그렇게 하기 때문에 이방 사람 특징은 씨가 없는 겁니다. 말씀이 없는 거죠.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 한번 볼까요? 이제 이걸 보면은 왜 남자의 고환이 두 개일까가 예, 이해가 됩니다. 한 개에서 씨를 만들어도 되잖아요. 한 개 터질까 싶어서 한 개 놔둡니까? 그럼 세 개, 네 개 만들어 놓으면 좋죠. 그 개념입니다. 이 비해 씨는 뭐죠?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죠. 씨는. 씨는 바로 하나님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말씀. 성경에서 남자는 예수님이고 우린 신부죠. 하나님 말씀을 받은 자 씨가 되는 것이죠. 민수기 십삼 장 이십삼 절 한번 볼까요? 여기서 또 에스골 골짜기에 그래서 포도 한 송이에 달린 가지를 베어. 포도 한 송이, 포도송이죠. 이게 에스골, 어근이 에세크, 남자의 고환을 가리키는 거예요. 원어가 남자의 고환입니다. 포도송이, 포도알, 포도알이 동글동글하게 있는 거, 그게 바로 남자의 고환을 가리킵니다. 남자. 우리는 신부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한번 볼까요? 이제 여기서 남자의 고환이 왜 두 개인지 쉽게 나오죠. 다 같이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서 마셨으니 그 반석은 그리스도라. 씨는 말씀이라 그랬잖아요. 씨, 씨가 어디서 나옵니까? 반석이 갈라진 거. 반석이 몇 개죠? 두 개란 말입니다. 반석이 갈라진 그 두 개의 돌, 돌판, 그 사이에서 생수가 나와서 그 물을 먹고 마시고 사는 것이죠. 그게 생명의 씨란 말입니다. 이제 남자의 고환이 두 개 있는 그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도 가리키고 있고 구약과 신약이죠. 구약과 신약. 구약과 신약이 씨란 말입니다. 그 사이에서 나오는 그 반석의 물로 우리가 사는 거, 예수 생명이 태어나는 거, 우리는 신부니까.
하나님 말씀이 씨란 말입니다. 그 말씀 씨가 어디서 나옵니까? 구약과 신약. 이게 남자의 고환이란 말입니다. 포도송이란 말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씨를 받아서 예수 생명이 태어나는 것. 근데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지 않고 쓸데없는 정치 이야기나 예화나 이런 거에서는 절대로 예수 생명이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전부 다. 이제 오늘은 남자의 고환이 왜 두 개, 두 개일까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아, 귀가 두 개, 눈이 두 개, 콧구멍이 두 개, 좌뇌와 우뇌 두 개 있는 거, 여러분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만드셨을 때 전부 다 복음을 집어두셨죠. 우리 전부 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서, 아, 신기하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왜 이렇게 의사들도 모르는 것을 갖다가 크리스찬들은 성경을 보면 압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기 때문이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